길쭉해지는 스프링 우주선 만들기. 준비물: 색종이 한 장 삼 등분 해가지고 하기. 삼 등분 할 때 가위나 칼로 하면 되고요. 그리고 자, 먼저 여기에 이렇게 반을 접어주고 여기 반에 맞춰 여기 가운데 제일 먼저 그 다음 피기. 그 다음 만들어 놓은 게 하나 이제 만들어 놓은 걸 피. 자, 여기 이 정도인데, 자, 이 정도는 한 이 점 칠, 이 점 칠 센티미터에 표시해주고, 이 점 칠 센티미터에 표시해주세요. 자, 아 맞다. 그리고 연필도 가져오고 여기 이 점 칠 센티미터에 표시해주고요. 이만큼만큼, 이만큼 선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여기에 맞춰서 한 번 더 해주고요. 자, 여기에 하나 접고, 그 다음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주고, 자, 여기에서 뒤로 뒤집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방향을 돌려주고, 여기에 여기 접는 건 여기 이 점 팔 센티미터에 표시해주세요. 이 점 팔.
이 정도를 이렇게 접어주고 피세요. 그 다음 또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이걸 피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얘를 이렇게 여기 가운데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뒤집어서 이렇게 접고 또 뒤집어서 여기 계속 칸에 맞게 이렇게 스프링 이렇게 접기를 해주세요. 또 뒤집어서 접고 뒤집어서 접고 또 뒤집어서 접고 이를 계속 반복해서 접었으면 자, 이 정도까지 접어주고 이만큼까지 접어도 되고 한 번 더 접어도 돼요. 자기 선택이고요. 저는 이 정도 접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한 번 더, 그냥 한 번 더 접을게요. 그 다음 여기서 이걸 뒤집어요. 그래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하고 가운데하고 맞춰. 이렇게. 여기도 한번 똑같이 여기에 해서 가운데 이렇게 뜻이 한 다음 이렇게 되잖아요. 이렇게 된 거, 그 다음 얘를 이렇게 해서 이게 이렇게 뒤로 한번 넘겨줄 거예요. 그 다음 또 다시 하면 이게 완성돼요. 그 다음 뒤집어요. 그 다음 가운데를 다시 표시, 여기에 이렇게 해주고 여기 이 부분에 해주고 이건 다시 펴요. 그럼 여기가 이렇게 되죠. 다음 여기에 또 뒤집어야 돼요. 다음 여기 맞춰서 하나, 둘 해서 이렇게 첫 번째 칸만 이렇게 접고 이렇게 한번 하듯이 이렇게 접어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접어 또 한번 이렇게, 이렇게 접어주고 접어주고 하고 여기 뒤편에서 접어주고 접어주고 한 거를 뒤쪽으로 옮겨요. 뭔가 안 맞다 그렇다 싶으면 얘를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. 접어주면 준 다음 뒤에 있던 걸 앞으로 넘겨주면 슉, 슉, 슉 완성.